안녕하세요, 처리형입니다. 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제 채널을 처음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돈 얘기입니다. 우리는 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굉장히 터부시해요. 특히 대한민국은 어디 가서 돈 얘기하는 거를 사람들이 약간 죄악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돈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겉으로는 무관심한 척하지만 실제로 돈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돈에 대한 얘기, 그 중에서도 아주 어, 기초적이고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이전에 여러 영상을 통해서요, 돈을 은행에다 그냥 잠재워두지 말고, 그 다음에 뭐 보험이나 연금 이런 거에 넣지 말고 투자를 하라는 얘기를 굉장히 여러 번 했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도 어떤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떻게 투자를 시작해야 되는지 그런 얘기는 이제 하나도 안 했었는데요. 어, 이제부터는 시간이 될 때마다 어, 본격적으로 그런 어, 얘기들을 조금씩 해나갈까 합니다. 제가 원래는 이 처리형 채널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프로 재테커라고 하는 주식과 관련된 그런 채널도 동시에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몇 달 하다가 동시에 두 개 채널을 운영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주식 관련된 채널은 접었죠. 접고 어, 지금 하고 있는 이 처리형에만 이제 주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 주식을 어, 전문적으로 대, 다루는 채널에서는 재테크 관련된 아주 좀 복잡하고 그런 좀 어려운 그런 지식 같은 거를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보고 있는 이 처리형 채널은 어, 여러분들이 뭐 재테크에 대해서 전문적인 뭐 내용을 배우고자 구독을 하신 게 아닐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어, 그런 아주 어려운 얘기는 할 생각이 없습니다. 뭐냐면 어, 이제 젊은 분들, 그리고 아직은 살 날이 살아온 날보다 <laughs> 많으신 대부분의 분들이 어, 반드시 좀 알아야 될 그런 경제에 대한 개념과 상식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금융문맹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금융문맹? 이건 뭐냐면요, 말 그대로 금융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 대한민국이 금융문맹 비율이 정말 엄청나게 많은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는 학교나 부모님한테 거의 한 번도 돈에 대해서 배운 적이 없거든요. 살아오면서 돈에 대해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금융문맹에서 벗어나려면 본인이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하고 알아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대부분 어, 은퇴할 때까지도 경제적인 그런 개념이나 관념이 없는 상태로 은퇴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그런 부분을 제가 뭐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경제 관련된 재테크 관련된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바로 그 금융문맹을 벗어나기 위한 그런 생각의 전환, 발상의 전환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너무 어렵지 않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재테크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사실 일반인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는 저는 딱 두 개라고 봅니다. 두 개. 대부분 다 이 두 개밖에 안 떠오를 거예요. 뭐냐? 주식, 부동산. 뭐 그 외에 뭐 금, 채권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 재테크하면 뭐 떠오르세요? 물어보면 아마 주식과 부동산일 겁니다. 그리고 그게 정답이에요. 이 두 가지가 가장 확실하고 가장 좋은 재테크 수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의 어, 재테크 수단의 차이점 그리고 장단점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대한민국에서 사실 가장 핫한 게 뭐죠? 당연히 집이죠. 집, 집값. 이게 사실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그 주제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그 집값을 안정화시키려고 뭐 수십 번에 걸친 대책을 발표하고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 가장 중점 사안으로 다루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부동산 투자가 대한민국에서 사실 어 가장 보편적이면서도 실제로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되는 가장 핫한 투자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집은 일종의 안전자산이에요. 다른 나라들에서는 집이 꼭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집값이 어, 추세적으로 떨어지는 나라들도 있어요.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집값은 놔두면 언젠가는 오르는 안전자산이에요. 그래서 부동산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안정성, 망할 일이 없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보수적인 성격이고 투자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뭐 제대로 그렇게 공부할 그런 노력을 할 그런 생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집 한 채를 마련하는 걸 최우선 목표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근데 제가 집 샀는데 집값이 떨어지면 어쩌죠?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얘기는 육십 년대부터 나왔던 얘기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 팔십 년대 저희 부모님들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안 사신 게 정말 어, 너무 아깝죠. 수십 년이 지나서야 정말 훨씬 훨씬 비싼 돈을 주고서야 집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집은 일단은 설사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내가 그냥 거기 살면 되잖아요. 그냥 거기 살면 돼요. 어쨌든 내 집 한 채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경제가 어떻게 되든 나라가 뭐 어떻게 되든 만약에 내가 집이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내가 나한테 수입이 안 들어와. 그럼 지금 당장 뭘 걱정해야 됩니까? 월세 낼 걱정, 다음 전세값 올려줄 걱정을 해야 되죠. 근데 내, 나한테 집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 뭐 어디 쫓겨날 일은 없기 때문에 당장 먹고 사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설사 집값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냥 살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돈을 잃는 거는 너무 무섭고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그런 공부 같은 거는 하기, 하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은요, 그냥 무조건 집 한 채를 우선 마련하는 거를 최우선 목표로 삼으세요. 그런 분들에겐 진짜 이게 정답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뻔한 부동산에 관한 얘기였고요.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조금 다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저는 특히 젊으신 분일수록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를 하기를 권장드립니다. 젊을 때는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일 년 열심히 모은 돈을 다 잃는다 해도 그게 어떻게 보면 내 삶에 그 돈보다 훨씬 큰 경험이 되고요, 훨씬 값진 투자가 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서 뭘 배운다면은 돈을 내고 배워야 되죠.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뭐 투자로 돈을 날렸다 이런 말들을 하시는데, 젊었을 때 투자를 해서 돈을 조금 잃는 것은 그거는 절대 돈을 날린 게 아닙니다. 진짜 값진 수업료를 내고 인생에 진짜 값진 경험을 한 거예요. 절대 어 그냥 돈을 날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젊을 때 돈 조금 있는 거는 인생 전체로 보면 그렇게 어, 크리티컬하지 않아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금방 만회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젊으신 분일수록, 그리고 살 날이 더 많이 남으신 분일수록 조금 위험을 감수하고 적극적인, 소극적인 게 아니라 적극적인 투자를 하기를 권장을 드려요. 그럼 그 적극적인 투자의 가장 좋은 수단이 뭐냐? 그게 바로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많이 들어봤을 얘기 중에 하나가 주식 절대 하지 마라, 주식은 도박이다, 주식하면 무조건 돈 잃는다, 이런 얘기들을 어르신들한테 정말 많이 들었을 텐데, 그분들은 어, 아마 돈을 잃었을 겁니다. 왜? 주식을 투자로서, 정말 투자로서 접근을 한 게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주사위 던지기 하듯이 도박으로서 접근을 했기 때문에 돈을 잃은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왜 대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합니까? 나중에 취업을 해서 돈을 벌려고 열심히 공부를 하죠. 돈을 벌기 위해선 그만큼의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걸로 돈을 벌 거면 대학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해서 취업할 때만큼의 그 정도의 노력을 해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하는 거는 전부 도박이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투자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리서치하면서 제대로 신중하게 투자를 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부동산이 아니라 주식을 해야 할까요? 일단 집을 살려면 돈이 있어야죠. 현금으로 당장 몇 억은 있어야 됩니다. 주요 도시에 살려면 그 정도는 있어야 돼요, 현금이. 그런데 그런 현금을 모으려면 굉장히 우리가 오랫동안 돈을 열심히 모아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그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투자가 아니에요. 하지만 주식은 달라요. 지금 당장 단돈 만 원 하나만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하루 생활비, 진짜 커피 한 잔 마실 돈 아껴서 시작할 수 있는 게 주식이고요.
하루 용돈 아껴서 시작할 수 있는 게 주식이에요. 이게 부동산과 주식의 정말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부동산은 큰 돈이 있어야 시작할 수 있지만 주식은 커피값 하나로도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돼지 저금통에 이렇게 동전 넣으면서 돈을 모아보신 적 있죠? 바로 그런 식으로 돈이 생길 때마다 하루 커피값, 하루 용돈 조금 아껴서 매일 그렇게 돼지 저금통에 동전 넣듯이 그런 식으로 주식 계좌에 돈을 넣어보세요. 저는 어떻게 보면 적금이나 이런 거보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돈을 아껴서 주식 계좌에 돈을 모으는 게 오히려 저축하는 습관이 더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금은 그냥 매달 내가 아무 의식하지 않아도 통장에서 돈을 빼가죠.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돈을 아껴서 그 저축을 한다는 그런 의식이 별로 안 생겨요. 근데 내가 정말 돈을 아껴서 그 돈을 주식 계좌에 넣다 보면 예전에 우리가 용돈 아껴서 돼지 저금통에 동전 넣듯이 그런 식으로 오히려 더 저축을 한다는 그런 의식감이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적금을 넣는 것보다도 주식을 하는 게 오히려 아끼고 절약하고 저축하는 습관이 더 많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정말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면 제 말이 맞다는 걸 반드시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주식이 부동산보다 좋은 두 번째 이유, 바로 주식이 부동산보다 미래성이 좋아요. 이게 뭐냐면, 뭔 말이냐면 우리가 서울 집값 정말 많이 올랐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어 보면은 수십 년 동안 한 뭐 이십 배, 삼십 배 그 정도 오른 게 전부입니다. 아무리 서울 집값이 많이 올랐다고 해도 그 정도예요. 하지만 주식은 정말 크고 튼튼한 우량주라도 같은 기간에 집값보다 주식이 훨씬 더 많이 오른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주식마다 다르겠지만 정말 안전하고 믿을 만한 우량주들도 과거의 역사를 보면 집값보다는 주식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에 돈을 넣는 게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부동산은 감가상각이 되지만 주식은 감가상각이 안 돼요. 이게 뭔 말이냐면 집은 내가 샀을 때 아무리 내가 그 집을 애지중지하면서 관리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헌집이 되죠. 오래된 집, 흔히 말하는 구축이 됩니다. 그래서 감가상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집값이 오르냐? 집이 십 년 되고 이십 년 되면서 감가상각 되는 것보다 집값이 오르는 게 더 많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집값이 오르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집값이 오르는 게 별로 대단하지 않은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때는 감가상각이 더 커져서 오히려 집값이 떨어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요. 특히 지방일수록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주식은 달라요. 주식은 회사죠. 회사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그 회사가 점점점 더 커진다면 그 감가상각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치가 더 오릅니다. 즉 아파트로 치면 아파트가 시간이 지날수록, 지나면 지날수록 더 크고 더 좋은 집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가 알아서. 근데 아파트는 그럴 일이 없죠. 하지만 주식은 회사의 가치를 사는 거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더 커지고 더 좋은 회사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바로 이게 어, 주식이 부동산보다 더 좋은 이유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앞에 말한 이유들로 인해서 젊으신 분들일수록 더욱더 부동산보다는 주식으로 일단 투자의 세계에 입문하는 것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젊을 때는요, 조금 잃더라도 얼마든지 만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금 잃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뛰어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를 시작하지 않는 것도 소탄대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 약간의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그 재산을 잃기가 싫어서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으면 나중에 훨씬 큰 대가를 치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젊으신 분들이 투자를 하지 않는 거는 일종의 소탐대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조금 더 어, 과감하게 재테크, 투자, 돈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하고 경험을 하면서 실력을 쌓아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식과 부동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저는 부동산보다 주식을 더 추천을 하지만 본인 성향에 맞춰서 무리하지는 마시고 설사 시작을 한다 하더라도 처음에는 그냥 작게 가볍게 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본인이 이제 투자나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열심히 이제 알아가면서 어느 정도 실력과 경험이 쌓이고 자신감이 쌓였다면 그때 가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뭐 부담 갖지 마시고 본인 성향과 성격에 맞춰서 본인에게 더 맞는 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시간 날 때마다 돈에 관련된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을 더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